이건 올해 <laughs> 이제 또 똑같은 디자인으로 또 똑같은 자켓을 샀어요. 보시면은 <laughs> 선글라스인데요. 스포츠 선글라스에 꽂혀서 날렵한 간결미와 가벼움, 그런 실용성들에 사로잡혀서 스포츠 선글라스를 항상 끼고 다니는 걸 보다 보다 참지 못한 제 주변인이 제가 이제 날렵한 걸 선호하다 보니까 추천해줘서 사게 된 선글라스예요. 근데 이게 되게 핫한 디자인이잖아요. 한 번 착용을 하고 그 다음부터는 사실 감히 착용을 못하고 <laughs> 있긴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좀 용기를 내보고자 가져온 아이템이에요. 이런 느낌? 너무 핫하죠? 평소에는 정말 오클리 그런 스포츠 선글라스, 그 신형 말고요, 구형 예전 모델들 그런 거를 자주 써요. 제가 낮 시간에 선글라스를 끼고 활동을 하는 이유가 강아지 산책이거든요. 그래서 햇빛이 강할 때 강아지 산책할 때 <laughs> 그런 스포츠 선글라스 끼고 강아지들이랑 산책합니다. 로아 하이킹의 슬립온, 뭐라 그러죠 이거? <laughs> 스니커즈라 그래야 되나요? 스니커즈. 이거는 저희 가족이 사준 건데 이거를 구매할 당시에는 사이즈가 많지 않아서 어렵게 구했어요. 근데 <laughs> 저희가 이게 이제 외국 사이즈로 되어 있다 보니까 사이즈를 잘못 체크를 해서 이게 아마 거의 300 사이즈 정도 되는 거예요. 제가 이제 딱 맞춰 신으면 280 정도 신고, 근데 요즘은 좀 편한 게 좋아서 290 신긴 하는데요. 이게 이제 300이다 보니까 이건 좀 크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걷기가 좀 힘들긴 한데 요즘엔 또 통큰 바지를 많이 입다 보니까 신발이 커도 또 보기에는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잘 신고 있습니다. 로아하이킹 슬립온 스니커즈고, 지금 이제 또 날씨가 추워져서 이제 앞으로 또 더 자주 잘 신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의 이 스니커즈를 고르는 기준은 제가 발볼도 조금 있고 발등도 좀 올라와 있는 편이어서 얄쌍한 신발들보다는 좀 넉넉한 신발을 선호하는 편이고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얄쌍한데 이 위에 고무 밴드 처리가 돼 있어서 저같이 이렇게 발등이 올라와 있는 사람이 신어도 조금 발 불편함이 덜해요. 그리고 밑창 같은 경우는 비브람으로 돼 있어서 겨울에 <laughs> 미끄럽지도 않고, 그리고 또 튼튼해서 또 밑창 오래 신을 수 있고, 그런 걸 저는 주로 봅니다.
구매한 지는 한 10년이 넘은 것 같아요. 크기도 너무 크지 않고 적절하고, 그리고 메고 다니기도 편해서 아직까지도 정말 잘 쓰고 있어요. 지방으로 촬영을 다닐 때 이렇게 긴 일정이 아닐 때나 운동하러 갈 때 거의 제가 가방을 매야 할 때는 항상 매는 것 같아요. 대본을 봐야 될 때가 좀 많아서 저는 대본은 책으로 안 보고 거의 패드로 보거든요. 파일로 받아서. 책도 그렇고 대본도 그렇고 무조건 패드로만 보고 있어요. 그래서 무조건 패드가 일단 들어가고, 그러다 보니까 이 정도 되는 사이즈가 저한테는 잘 맞더라고요. 그래서 신발이랑 운동복을 넣기에도 딱 좋고 한 13년 정도 된 모델입니다. 이것도 제가 10몇 년을 입었어요. 왜 파타고니아에서 one wear라고 해서 입던 옷을 다시 고쳐서 입든지 아니면 파타고니아 측에 반납을 기부를 해서 그쪽에서 그 옷감이나 소재를 이용해서 다른 옷을 만드시든지 아니면 고쳐서 또 다른 분들과 나누든지 이런 좋은 캠페인을 하고 있거든요. 기존에 13년 입은 자켓은 이제 one wear 넘기고 이건 올해 <laughs> 이제 또 똑같은 디자인으로 또 똑같은 자켓을 샀어요. 얇은 옷이어서 아주 추운 혹한기에도 안에 이걸 입고 그 위에 두꺼운 자켓을 입으면 아주 따뜻하고, 등산을 갈 때도 내피로 입기도 하고 가장 많이 활용하고 있는 저의 분신과도 같은 자켓입니다. 미디움 사이즈를 입었었는데 최근에 좀 몸무게를 늘리고 좀 몸을 키우는 작품들이 있어서 라지 사이즈로 이번엔 구매했어요. 넉넉하게 입으려고. 그리고 마지막은 이게 올라갈지 모르겠네. 무게 조절 덤벨입니다. <laughs> 최대 무게가 20kg고 최저 무게 2kg. 그래서 2kg 단위로 이 무게 조절이 돼요. 보시면은 <laughs> 거의 지금 홈쇼핑 수준이네요. 자, 이게 20kg가 되고요. 이 다이얼을 돌리기만 하면 2kg까지 가능해요. 이 가벼운 무게서부터 무거운 무게까지 무게 설정을 자신에게 맞게 설정해서 운동하실 수 있거든요. 어딜 다니든 또 운동을 계속 챙겨서 해야 된다, 뭐 이런 분들한테 너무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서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서 이거 가지고 왔어요. 촬영장을 다닐 때 뒤트렁크에 이걸 실어 놓고 점심 먹고 점심시간에 남는 시간에 이 덤벨 이용해서 운동을 한다던가, 집에서도 이 덤벨만 있으면은 전신 운동 다 할 수 있거든요. 하체서부터 상체까지. 혁명입니다, 여러분. 근데 이거 진짜 괜찮아요. 요즘에는 이런 게 그 종류가 되게 많이 나왔더라고요. 더 가볍고 디자인도 더 이거보다 이쁘고 좀 동글동글하고 색상도 여러 가지인 것들. 그래서 여자분들도 많이 사시던데요. 뭐 아무것도 없어도 돼요, 정말. 이것만 딱 있으면 돼요. 등, 가슴, 어깨, 팔, 다리 다 할 수 있어요, 이걸로.
예, 지금까지 배우 김무열의 바이 마이 셀프였습니다. 에스콰이어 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
궁금하면 넣어서 ESQUIRE 검색해.